예. 먼저 188번부터 잠깐 볼게요. 야, 188번 또 문장 되네. 지금 뭐 위에 거 다 읽고 어떤 지역부터 성립한다. 그래서 H가 지금 뭐야? LK 다음에 로그 S분의 1 이렇게 됐어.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뭐 A 두 지역 A, B가 있는데 헤르츠 계수를 H, 아 얘는 HA야. 그때 이동거리를 LA, LA 이렇게. 상수 K는 모르고 다음에 로그 얘 전달률은 또 SA래. 이게 끝이야. 다 한 거 이게. 다음에 HB는 LB고 K 다음 로그 SB분의 1 이렇게 됐어. 근데 조건이 있네. 이 HA는 HB와 같고 이 LA는 루트 3의 LB 이렇게 됐네 그냥. 그리고 나서 지금 뭘 구하냐? SA는 SB의 P승이다. 그때 P를 구하라 이거야 지금. 그럼 조건 줬으니까 문자 한 문자로 정리해야지. 그러면 여기에서 HB, HB가 뭐야? 얘니까 이 HB 대신 뭘 써? E, H, A 쓰면 되네. 아닌데. 아, 이거지. 얘가 E, H, A 이렇게 쓰면 되네. 그리고 LB는 LB는 뭐야? 루트 3의 EA, ELA잖아. 이게 뭐야? 루트 3 2의 LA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이 HA가 있으니까 HA 여기 있잖아. 그렇죠? 그거를 이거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됐나요? 그럼 대입해. 대입하면 얘 여기다 대입하면 이거 두 배니까 그냥 뭐라고 쓰면 돼? LA EK 로그 SA분의 1 이렇게 쓰면 되네 그냥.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약분하자. 얘는 지금 뭐야? 얘 같은 거잖아. 그러면 K하고 K 없어지고 LA, LA 없어지지. 그럼 남는 거는 지금 남는 거는 결국 뭐가 돼? 2에 로그 SA분의 1은 얘는 상수는 뭐야? 2분의 루트 3에 로그 SB분의 1 이렇게 되네.
됐나요? 근데 잘 봐. 야, 이것도 뭐, 야, 이게 뭐야? SA의 마이너스 1승이고 SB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얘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없애도 되지, 이렇게. 마이너스 1. 맞죠? 그러면 결국 얘는 어떻게 바꿔? 그냥 SA, 얘는 뭐야? SB로 바꿔도 상관없겠네, 이제. 마이너스 1승 앞으로 나왔다 치고. 그러면 결국 얘는 로그 SA의 제곱, 이건 로그 SB의 2분의 루트 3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결국 2, 얘하고 얘 같으니까 2 넘어가니까 결국 SA는 SB의 얼마? 4분의 루트 3. 그래서 내가 원한 P는 4분의 루트 3이 되겠네. 답 2번. 됐나, 여기까지? 그냥 정리하는 거지, 얘는. 다음 192번 갈게. 문장제는 무조건 풀 줄 알아야 된다. 시험 나온다, 항상. 다음 192번. 192번 보면 100 이하의 자연수 K에 대해서 그 2의 로그 NK는 3, 그리고 K는 100 이하 자연수래. 자연수. 그래서 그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을 만족시키는 걸 FK라 하자 이거야. 그럼 먼저 F30이 지금 2다. 이게 어떤 의미냐 이거야 지금. 그러면 얘 잠깐 넘기면 n의 제곱은 k 하고 여기 30, 아 n의 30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를 k가 얘가 30이야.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n이 몇 개 있다는 거야? 두 개 있다 이거야. 근데 이거를 한번 보면 두 개 있다 하면 얘가 어떤 의미냐? 예를 들어서 n이 두 개 있으려면 먼저 4부터 한번 볼까? 4. 그러면 4, 얘 16이고 여기는 30이고 4의 3승이니까 64. 이게 뭐야? 30 있는 거 맞지? n이 5야. 그러면 25고 25고 30이고 5니까 125. 이게 30 포함되는 거 맞지? 근데 n이 6이야. 6이면 36이고 216이니까 여기 30이 안 되잖아. 뭐 n 3일 때도 한번 잠깐 볼까? 3이면 9고 <clears throat> 어? 3이면 9고 여기 27. 그러면 포함 안 되죠. 그래서 될 수 있는 n이 이게 되니 n이 뭐야? 4, 5 이렇게 두 개 있다 이거야. 근데 지금 문제는 FK가 3개, 3개가 되는 걸 찾아라 이거야. 근데 3개가 되면 연속이 돼야 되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 3, 4, 5라고 생각해보자. 이거야, 3개. 그러면 얘하고 얘 동시에 만족하는 n이 뭐가 있냐 이거야. 여기가 이제 뭐야? K야. 이런 식으로. 근데 이 n이 딱 3개면서 6은 포함 안 하는 게 뭐가 있냐 이거야. 그러면 얘는 9부터 27이고 16부터 64고 25랑 125 동시에 만족하는 K가 뭐가 있어 여기? 뭐 있어? 25하고 26이 있네. 여기도 25, 26, 25, 26, 26, 5, 26 다 포함되어 있잖아. 됐나요? 네. 그래서 이게 3, 4, 5, n이 3개가 되는 게 여기 존재하는 게 25와 26이 있다는 거야 지금. 네? 그리고 또 이제 3개가 되는 게 이제 4, 5, 6. 4, 5, 6에서 찾아보자 이렇게. 얘하고 얘 3개를 동시에 만족하고 n이 7이면 49에서 7의 3승 좀 크겠지. 이렇게 있다 쳐 그냥. 그러면 이 3개를 동시에 만족하면서 여긴 없으면서 여기도 없는 이 3개 존재하는 K가 뭐가 있냐 이거야. 지금 뭐가 있냐? 지금 36부터 지금 36부터 가능하지? 그리고 나서 얘는 없어야 되니까 어디까지가? 48까지 가능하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36하고 36에서 48은 여기에도 포함되고 여기도 포함되고 여기도 포함되지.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n이 8이면 64에서 k가 이렇게 있으니까 만약 여기에 포함되는 게 있냐 이거야. 이제 다시 먼저 5, 6, 7 하자. 5, 6, 7. 야, 이제 5, 6, 7에서 만족하는 게 있냐 이거야. 이때 k. 그러면 얘보다 하면서 그러면 49. 근데 여기에서 49부터 뭐냐? 얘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근데 여기에 49부터 시작하면 여기에도 포함되지. 그러면 최소 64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64를 포함하게 되면 얘도 포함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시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아보려고 했어. 그럼 최소 49부터 시작해야 되잖아. 근데 이 49는 여기도 포함돼.
근데 여기부터 49부터 하면 여기를 포함하니까 안 된다고. 됐나요, 여기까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3개가 나오는 경우가 없다고. 그래서 3개가 되는 건 여기에서 2개, 여기에선 36을 빼면 12개고 더하기 1이니까 13개. 그래서 총 몇 개 있어? 15개 존재한다 이거야. 여기까지 됐나? 그래서 190은 15, 4번. 다음 196번 가자. 196번 보면 얘는 가우스야. 그냥 196. 야, 지금 이거야. 4제곱근이 4제곱근 루트 2 이런 식으로 했을 때 4제곱근 110 이거 하고, 원래 가우스라는 건 최대 넘지 않은 정수잖아. 가우스의 정의가 이거였지. n하고 n 플러스 1 사이에 어떤 x를 가우스를 씌우면 결국 얘는 뭐가 된다? 얘를 바라본다 이거야. 그러니까 n, x, n 플러스 1 사이라면 무조건 가우스 x는 최대 넘지 않은 정수 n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얘 한번 보자. 야, <clears throat> 4제곱근 1은 1이야. 근데 4제곱근 2의 4승 그게 2지. 다시 말하면 이건 4제곱근 얼마? 16이 2야. 그러면 4제곱근이고 3의 4승. 그러면 얘는 얼마야? 4제곱근 81이지. 그러면 얘는 3이야. 그리고 당연 4제곱근 4의 4승. 이게 4겠지. 그러면 얘는 4제곱근 2의 8승이니까 256 이렇게 돼야지 4가 된다고. 그러면 무슨 말이냐? 1부터 15까지는 1보다 조금 크다고 다. 그래서 이때 가우스 x를 하면 무조건 뭐야? 1 나온다 이거야. 근데 이제 16부터 80까지 하면 가우스 하면 얼마? 2 나온다고. 그리고 81부터 어디까지? 110까지. 이때 가우스 x, 가우스를 하면 결국 얼마? 얘가 3이 나온다 이거야. 그러면 1이 몇 개 있어? 15개 있으니까 15가 되겠지. 근데 얘는 80에서 16을 빼. 그러면 4고 7이고 5. 그리고 더하기 1이니까 얘가 몇 개 있어? 55개 있다고.
60.
60.
65개 있다고. 그래서 얼마? 130이 되지. 110에서 81을 빼면 얼마야? 9고 29 더하기 1이니까 여기 얼마? 30개 있는 거지. 그래서 얘는 얼마? 90. 그러면 여기는 220이고 얘 하니까 답은 235가 되겠네. 다음 201번 갑시다. 201번. 201번 보면 2x 5y 다음 10z 이렇게 있을 때 지금 xy z y-x 그리고 이거 값을 구하고 로그 2는 0.3010으로 계산해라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를 좀 정리할 거야. 얘를 얼마? xy고 얘는 zy zx니까 이렇게 분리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x분의 z가 되고 yy 약분, xx 약분하니까 y분의 z 이렇게. 이거가 얼마냐 묻는 거야 지금. 그러면 얘는 x분의 z니까 2x는 10z니까 2는 10의 x분의 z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5는 10의 얼마? Y분의 z 이렇게 돼. 그래서 이 두 식은 여기 빼기잖아. 나눠라 이거야. 그러면 5분의 2는 10의 x분의 z, y분의 z 이렇게 돼. 여기까지 됐나? 근데 이게 얼마냐 궁금한 거잖아. 그래서 이걸 바로 못 구하니까 얘 양변에 로그를 취한 거야. 근데 로그 아무것도 없으면 10이 생략된 거지. 그러면 얘는 이게 내려오면서 x분의 z, y분의 z는 결국 로그 5, 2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clears throat> 로그 2에서 로그 5를 빼는 거고, 야, 로그 5는 다시 뭐야? 1 마이너스 로그 2잖아. 그래서 결국 내가 원하는 거는 2 로그 2에 빼기 1이 됐지.
됐나 여기까지? 근데 로그 2가 얼마야? 0.3010이니까 이거 두 배 한 거니까 0.6020에서 1을 빼라 이거야. 그러면 얘 빼면 마이너스가 되고 얼마냐? 0, 8, 9 다음에 9, 3 0. 마이너스 3980이 되겠지. 그냥 일반 계산 문제지. 다음에 208번 갈게. 208번. 208번 가자. 208번 보면 2A, 5B, 다음에 로그 AB 빼기 로그 A 더 그리고 로그 3분의 1. 그러면서 로그 지금 4 마이너스 A 곱하기 5의 B승 이거 값을 구하라 이거야 지금. 그럼 먼저 정리부터 해볼까? <clears throat> 예. 얘 빼기는 뭐야? 나누기지? 그리고 얘가 로그 3분의 1. 그러면 얘가 얼마? 3분의 1이란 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먼저 A 더하기 B는 AB는 3분의 1. 먼저 이거 하나 해놓을게요. 그리고 요거 얘는 5B. 5B는 2A잖아. 그래서 얘는 로그, 얘는 4는 2의 마이너스 2A가 될 거고 얘는 얼마? 2A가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결국 로그 2의 마이너스 A. 얘가 얼마니 묻는 거하고 똑같네. 됐나 여기까지? 네. 그래서 정리를 해야 되겠지? 잠깐만. 그러면 얘를 잠깐 확인 좀 할 거야. 이거 확인 좀 해보고 할게. 잠깐. 좀 괜찮다. 할게. 이렇게 있어. 근데 이거 가지고 이걸 A만 따로 못 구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얘를 좀 정리할 거야 내가. 역수를 취할 거야 이렇게.
그럼 역수를 취했으니까 얘는 뭐야? A분의 1 더하기 이렇게 분리하면 b분의 1은 3 이렇게 돼. 여기까지 됐나? 그래서 이걸 쓰기 때문에 이건 못 쓴다. 이따가 다른 걸로 쓸 거야. 그래서 얘를 k로 둘 거야 이제. 그러면 k로 두면 2는 k의 a분의 1승, 얘는 k니까 5는 k의 b분의 1승 이렇게. 그럼 두 식을 곱할 거야. 그럼 10은 k의 a 더하기 1 b분의 1인데 얘가 3이라며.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거는 결국 뭐야? 아, k 3승은 10이구나. 아, k는 10의 3분의 1승. 이게 식 하나 나온 거야. 그러면 얘가 뭐야? 얘가 k니까 얘는 그냥 k지. 근데 얘 마이너스 이게 4 마이너스 a는 2의 마이너스 2a니까 2a는 k니까 2의 마이너스 2a는 결국 k제곱분의 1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얘는 뭐야? k제곱분의 1 곱하면 로그 k분의 1이야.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로그 k가 되겠지. 그래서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 10의 3분의 1이니까 답은 얼마? 여기 밑이 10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네. 다음 209번 갈게. 정리해줄게. 제가 로그 x는 먼저 2라고 했으니까 2 플러스 알파야 쉽게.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알파는 먼저 기본적으로 0에서 먼저 1 이렇게 생각을 해봐 이거야. 그러면 f x분의 10하고 f x분의 5가 같아야 돼. 그러면 얘는 로그 x에 로그 x분의 10이라는 건 1 마이너스 로그 x야. 그래서 얘는 1 마이너스 2 플러스 알파니까 얘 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잘 봐, 알파가 0이라면 이거야. 0이라면 얘는 정수분이 마이너스 1로 끝나. 이게 정수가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알파가 0이 아니야. 0이 아니면 소수 역할을 못하니까 0이 아니면 얘는 결국 마이너스 1 더하기 1을 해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 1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바꿔야 돼. 그래서 이때 정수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그러면 로그 x분의 5를 보면 얘는 로그 5에 빼기 로그 x야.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결국 로그 5에 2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로그 5 그리고 빼기 알파 이렇게 돼. 됐나요? 근데 야, 만약에 알파가 0이라면 0이면 잠깐 0이면 이게 소수 역할이야. 그때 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가 나와. 분명히 알파는 0이면 마이너스인데 얘는 0이면 마이너스 2야. 그래서 알파는 0이 될 수 없는 거야. 0이 될 수 없을 때 정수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된다 이거야. 다시 말하면 로그 5 빼기 알파 자체가 결국 뭐야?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근데 알파는 0이 될 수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알파는 0이 될 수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알파는 기본적으로 0하고 1 사이가 된다 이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자체가 소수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알파는 로그 5보단 작아야 돼. 근데 0보단 커야 돼. 이게 알파 조건이 되는 거지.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면 알파가 지금 알파 조건이 뭐야? 0보단 크고 로그 5보다 작거나 때 이게 알파 범위가 된다고. 이해돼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지금 x값 구해야 되니까 얘는 이게 알파니까 여기다 2를 더하면 2 더하기 알파는 0에서 2 플러스 로그 5잖아. 근데 이게 결국 뭐야? 로그 x라고. 그래서 x는 여기 넘어가니까 여기 2가 되지. 2배 하니까. 그러면 넘어가니까 얘는 100이 되는 거야. 10의 제곱. 얘는 결국 로그 500이니까 얘는 500 이렇게. 그래서 x의 개수는 몇 개? 400 이렇게 나옵니다. 왜 알파 0이 안 되는지 설명됐지? 네, 다음 214번. 214번 보면 두 자리 실수 xy에 대해서 이거야. 야, 로그 x 더하기 로그 y가 얘는 정수래. 둘이 더했을 때 정수다 이거야. 네? 정수.
야, 둘이 더했을 때 정수가 나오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그 얘 소수가 아예 0이거나, 그러니까 얘가 그냥 이 자체가 정수, 이 자체가 정수면 정수 나오지. 또는 얘가 소수가 좀 존재해. 그러면 뭐야? 소수의 합이 1, 2다 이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소수의 합이 1인 경우, 그리고 정수 정수는, 야, 얘가 정수 된다는 건 x는 10의 n승꼴, y도 10의 뭐 m승꼴, 이런 꼴이 되면 무조건 얘는 정수 정수야. 근데 문제의 조건에서 다음 조건을 보면 로그 x 빼기 로그 y가 0.2라고 됐어. 그러면 얘는 정수 빼기 정수 정수 안 되잖아. 그러면 얘는 무조건 소수의 합이 1이다 이 의미야. 그러니까 로그 x가 예를 들어서 얘 정수 부분이 지금 두 자리 정수, xy가 두 자리 정수면 얘는 뭐야? 정수 부분이 1이 나온다는 거지. 그리고 얘를 알파라고 하고 알파는 0하고 1 사이야. 0은 될 수 없다고 했어. 그리고 로그 y도 두 자리 정수니까 1 플러스 정수합이 얼마나 나와야 돼? 합이 1이 나오려면 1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야 된다. 됐지, 여기까지. 그러면 지금 이 두 식을 빼라고 했잖아. 그렇죠? 이 두 식을 빼면 없어지면서 얘는 2알파 빼기 1은 0.2가 나와야 된다 이거야. 그럼 알파는 얼마 돼야 돼? 2알파는 1.2니까 알파는 얼마? 0.6이 돼야 된다 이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그러면 다 했어 이제. 그러면 로그 x라는 건 1 플러스 0.6, 다시 말하면 1.6이 되는 거고, 로그 y는 0.4니까 1 플러스 0.4가 되는 거니까 얘 둘이 더하니까 1.4 이렇게 되네. 여기까지 됐나? 네? 됐지. 근데 여기에서 로그 2는 0.3010, 로그 3은 0.4771 이렇게 할게. 잘 봐. 잘 봐. 그리고 로그 4는 뭐야? 0.6020이지. 그러면 얘 0.6이라는 건 로그 3하고 로그 4 사이에 있지.
얘하고 얘 사이잖아. 그러면 얘는 1 플러스 로그 3.xxx라고 해도 돼? 그리고 0.4는 로그 2하고 로그 3 사이에 있으니까 얘는 1 플러스 로그 2.xxx라고 할 수 있겠네. 그래서 xy의 최고 자리수는 결국 뭐야? 3하고 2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3 더하기 2. 답은 얼마? 5가 나옵니다. 네.